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여호수아 6장 21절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기 직전에 너희들은 이것이 온전히 하나님께 바친 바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온전히 바침, 온전히에는 하나님께 전부 몽땅 다 하나님 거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성경 안에서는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것은 첫 것, 첫 새끼, 첫 것이고요. 또 땅, 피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 것으로 지정하셨습니다. 그 중에 이제 여리고 성을 온전히 하나님 것으로 드린 바 되라는 건데요. 그 의미에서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가 있는데 그 중에 번제는 온전히 드림입니다. 다른 제사는 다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는 제사장 몫이 있고요. 번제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으로써 제사장 몫이 없습니다. 또 바치되 할 때의 바침, 온전히 바치는, 바치되는 진멸, 심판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뜻이고 여리고성을 온전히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건데요. 죄가 관영할 때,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한테 약속한 언약 4대 만에 돌아올 것이고 아모리 족속이 죄악이 관영할 때 돌아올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창세기에서. 그런데 이것이 이제 성취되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여리고성 또 이 가나안 땅 이것이 하나님께 바친 바 되고 또 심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악이 관영한 거예요. 지금 현 상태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모두 다 죽이라 하는데요. 불에 타지 않는 금, 은동, 보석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곳간에 넣어두고요. 나머지 사람들 남녀노소, 소, 양, 나귀는 다 진멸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죄랑 같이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요, 사울 왕 때 아말렉 전투에도 마찬가지예요. 남녀노소 우양을 다 죽이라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은 죄를 그냥 둘 수 없는 것이고 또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하는 것을 반대로 여기면 우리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악을 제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올무가 되고 그들이 오히려 걸림돌이 되니까 그들을 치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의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또 모든 죄악을 근원을 없애주는 것이기에 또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번제로 여리고성을 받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모든 죄를 싹 없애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요. 오늘 우리가 하루 동안 보내면서 정말 모든 죄악에서 떠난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시간을 구분하고 마음을 구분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러므로 단 5분이라도 하나님께 시간을 드릴 수 있도록 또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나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죄악이 관영한 것을 보지 못하는 주님, 우리를 먼저 정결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생각을 주님 흠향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